네, 한선화 씨가 더 많이 성숙해지시고 미인이 되셨네요. 자, 위촉패 성명 한선화. 위 사람은 세계일보가 주최하는 세계 드론 낚시대회 홍보대사로 위촉합니다. 2019년 6월 15일 세계일보 사장 정희택 축하합니다. 기념 촬영하시겠습니다. 앞에 보시고. 네, 그거 보여주세요. 위촉패를 보여주시고요. 그다음에 이제 한선화 씨의 별명이 이제 백치선화였는데 백치미가 돋보이는 아주 순박한 그런 매력으로 대중에게 어필했었죠. 자, 드시고 카메라 보시고 네, 사진 찍으셨습니까? 제가 셋 한번 세드릴게요. 하나, 둘, 셋. <laughs> 활짝 웃으시라는 겁니다. 예, 한선화 씨 함께 해주시고요. 자, 이어서 이번에는 개그맨 박성광 씨. 성광이는 드론을 하나? <laughs> 예, 알겠습니다. 예. 자, 위촉패 성명 박성광 이한영 같습니다. 축하합니다. 네, 두 분이서 기념 촬영 한번 하시고요. 나중에 단체 촬영 하시겠습니다. 자, 카메라 보시고 자, 웃어주세요. 하나, 둘, 셋. 작년에는 김건모 씨가 오셔서 잠깐 촬영한 걸로 알고 있는데 박성광 씨도 한번 출연을 하세요. 여기 참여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에는 걸그룹 모모랜드 대표로, 모모랜드가 총 9명이잖아요. 예, 다들 이제 활동하느라 바쁘니까 세 분이 대표로 함께했습니다. 낸시 양, 혜빈 양, 나윤 양. 큰 박수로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쭉 세 분 서주시고요. 자, 위촉패 그룹명 모모랜드 이한영 같습니다. 축하합니다. 네, 네, 역시 기념 촬영 한번 하시겠습니다. 자, 카메라 보고요. 네 분 활짝 웃어주십시오. 하나, 둘, 셋. 축하합니다. 자, 이번에는 가수 NC아님을 모시겠습니다. 네, 역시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위촉패 성명 NC아 이한영 같습니다. 축하합니다. 현재 표기는 NC.A로 돼 있죠. 읽기는 NCR로 우리가 읽고 있습니다. 축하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신인 가수 한가빈 양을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최근에 미스트롯을 통해서 또 이름을 알렸고 매주 일요일 아침에 서프라이즈에 항상 탤런트로 나옵니다. 자, 위촉패 성명 한가빈 이한영 같습니다. 축하합니다.
네, 김편하시겠습니다. 오늘 그러고 보니까 박성광의 유일한 청일점이네요. 쟤 왜 나왔지? <laughs> 자, 전체 촬영하겠습니다. 앞으로 나오시죠. 전체 촬영, 전체 촬영. 네. 다 서주시면 사장 가운데 서주시고요. 양옆으로 좀 서주십시오. 네. 자, 앞에 보시고 제가 셋 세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활짝 웃어주시고요. 네. 자, 포즈 한번 취해볼까요? 네, 포즈. 예, 포즈. 각자 자유 포즈인데 특히 여성분들 요런 포즈 잘하더라. 지금 저 하고 있는 거 요런 거. 예, 요런 거. 네. 자, 하나, 둘, 셋. 자유 포즈. 자, 그 다음에 하트. 하나, 둘, 셋. 하트. 자, 화이팅. 하나, 둘, 셋. 화이팅. 자, 하나, 둘, 셋. 수고하셨습니다. 네. 큰 박수로 함께 해주시죠. <laughs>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자, 우리 저 홍보대사들께서는 자리로 내려가 주시고요.